여러분 안녕하세요, 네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체링입니다.
꿀풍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저희가 다흰성을 둘러볼 텐데요. 어, 뒤에 creeper 있다. 오늘은 다흰성을 둘러볼 텐데 저번에 어, 저희가 소개 영상 올렸죠? 비암성이라고. 이번에는 다흰성 올릴 텐데, 다흰성은 비암성과는 다르게 산지 지형에 존재하는 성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지형을 통해서 침입을 하기 쉬운 성이었는데요.
맞아요.
하지만 어, 십삼 일 차로 파괴가 되었죠, 다흰성이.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가 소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아직 다, 방송을 통해서 다흰성의 내부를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을 통해서 짧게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둘러볼까요?
네.
예. 이거는 참고로 뽀뿍 누나가 지은 성입니다. 비암성은 제가 지었고요.
열심히 지었는데.
음. 자, 들어가 봅시다. 여기가 굉장히 멤버분들한테 질타를 받았던 성이에요. 왜냐하면은 어둡기 때문에 몬스터가 너무 많이 스폰됐어. <laughs> 비암성도 마찬가지지만, 그리고 일단은 여기 성에서 입구에서 들어오면은 밭이 있어요. 이 밭은 어떻게 쓰이죠?
열심히 농작물을 가꾸기 위한 장소인데
네, 밭이었는데 이제 못하게 <laughs> 못하고 파괴가 됐죠.
거의 뭐 공원 수준.
아, 어, 물소리 들린다. 자, 다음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자고로 내부 인테리어는 제가 도맡아서 했답니다. 음.
아이 예뻐.
그래서 내부를 집중적으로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내부가 제일 어려운 것들은 주로 원이에요. 원형. 제가 제가 제일 싫어하는 내부 인테리어가 원형의 건물인데, 에, 일단은 내부 포지션 잡기도 너무 어렵고요.
왜요?
구역 나누기도 애매하고, 음, 그렇답니다.
음,
이것도 되게 힘들게 한 거예요. 애매하게 남아있는 끝퉁이. 그래서 이렇게 남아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또 밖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좀 빠르게 움직여볼까요? 어, 여기 몬스터들 굉장히 많네요. 여기 밖에 나오면은 와, 진짜 절경이, 아, 여기는 절경이 되게 좋아요.
오, 테라스.
그쵸? 음.
너무 이쁘다.
히말라야 산맥 한가운데 있는 느낌인데?
예, 진짜 바로 뒤에는 여기 산맥에서 제일 높은 산이에요. 이게 한번 잠깐만 볼까요? 여러분 잠시 있어 보세요.
예.
여기 뒤에는 음, 저희가 이제 월드를 만들 때 가장 높게 성을 만들었던 곳이고요. 이건 높이 제한 때문에 이렇게 잘려 보이는 거예요. 지금 이백오십육 보이시죠? Y좌표 이렇게 잘려 보이는 거고요. 올라오니까 되게 추운 소리가 나네요. 자, 다시.
그 다음에 여긴 테라스고요. 그냥 사실 건물 지을 때에 뽀뿍 누나가 이렇게 원형으로 딱 이렇게 딱 둘러서 했는데 산이 이렇게 있으면서 잘리게 됐어요. 근데 이것도 나름 이쁜 것 같아. 잘린 것도.
뭔가 파묻힌 느낌을 원하긴 했어, 근데 뽀뽀이.
어, 어. 그래서 잘 건축이 묘사된 것 같아서.
언니 여우무빙 못하지?
뭐래?
<laughs>
뭐래?
이거 봐봐, 오빠 진짜 못해, 이 언니.
갑자기 뭐래?
봐봐, 해봐.
어?
뭐야, 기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아니, 되잖아.
아니, 아까 계속 끼웠잖아.
기는데? 야, 꿀풍이도 못하는데?
되잖아, 되잖아.
나 잘해.
아, 된다니까.
아, 꿀풍이 개 못하는데?
나 잘해.
된다니까.
여러분들, 제가 여우무빙을 제일 잘합니다.
그래, 나 잘해.
어, 여우무빙 대결해볼래?
그래.
그래.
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요, 여기 끝, 요 끝에 여기로 와. 아, 요 끝이야?
어, 여기.
어디로 가?
또 여기서. 누가 여우무빙으로 가장 먼저 도착하는지.
어디로?
도움 닫기.
저 끝에?
어, 다들 백이지?
아, 잠깐만.
잠깐만.
스피드 백.
백이야? 어, 백으로 해놨어.
응.
방금.
나도, 나도 백. 한다. 준비. 시작!
<laughs>
잠깐만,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되네.
미안해요.
응, 빠이. 내가 일 등.
예오!
제가 졌어요.
어쨌든 꼴찌는, 꼴찌는 체력 누나인 걸로.
예! 개못해 체리 언니, 역시. <laughs>
짜증나. <laughs>
이게 조명만 더 있었더라면 이뻤을 텐데. 그리고 여기 다인성은 비암성과는 다르게, 어, 레버를 내리는 위치가 높은 곳에 존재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내부를 찾는데 굉장히 어렵다는 소문이 들렸어요. 여기 있죠, 레버가.
조각 모드로 한 땀 한 땀 조각한.
네, 이쁘죠? 그 다음에 위...
여기 마을 텔폰 어디 있어요?
에?
마을 텔폰은 여기 어디 있어요?
아, 여기는 가장 높은 층에 존재해요. 이게 진짜 완전 고층이거든요. 고층성. 여기, 어머, 어차피 부서지기 때문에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예, 창고방이었고요. 양쪽으로 창고방이 있었어요. 자, 또다시 테라스로 나가면은, 오, 와, 여긴 좀 높다.
응.
이제 여기서 적의 침입을 볼 수 있는 곳과 이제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왕실이 존재하거든요. 근데 왕실에 올라가는 방법은 되게 어려워요. 사실 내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왕실을 아무도 이용하지 않았을 것 같아. 어디, 어떻게 올라가는지 몰랐어.
그럴 시간이 없었을걸?
응. 어떻게 올라가는지도 몰랐을 걸 아마? 음.
이용할 시간이 있을까?
마을 대포는 이쪽에 있어.
아, 이름이야?
<laughs> 어, 마을 대포가 이쪽에 있어.
어.
이거야?
어.
이제 여기가 여기 심장이 있었던 위치고, 어? 아닌데? 심장이 여기 있었더라면은 찾았을 거 아니야. 여기 올라왔을 거 같은데? 심장 부셨으니까 음, 여기 왔었겠다. 그래, 안 둘러볼 리가 없어. 그럼 여기 뒤에는 자, 제일 높은 에베레스트를 볼 수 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내부. 아, 여기도 심장 위치였던 것 같아.
음.
심장 위치고 여기가 마을 대포.
깨져 있고. 음.
음. 그 다음에 여기는 마지막 테라스.
그렇네요.
총 이렇게 해서 이 다인성의 내부 구조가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자자자.
멋있네요.
예.
열심히 만들었다.
예. 굉장히 이쁘죠? 그러면은 저희는 여기서, 자, 여기도 한 번에 보이죠?
어디로요? 아이고.
여기서 다인성 내부 구-, 구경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다음 성에서 만나요.
빠이빠이.
안녕.
다음 성은 뭐가 될까?